이 부분은 그 공장 구역이거든요. 콜린 모터스. 코리 모터스인가 코린 모터스인가? 뭔가 거기 공장 지역인데 여기는 진짜 힌트가 거의 없습니다. 미 미치고 작빠지가 엄청 어렵습니다, 여기는 진짜. 인 the shareholders were notified. Yeah. Well, I haven't checked my voicemail lately, Mac. 갈수 있는 데가 세 군데인데 그세 군데에서 찾아야 돼요.

여기 가는 게 목적인데 여기 앞에 지뢰가 다 깔렸어요. And I guess it's all true. 안녕하세요. 아홉 박스 진짜. <laughs> 자 지뢰를 해체하기 위해서는 아이템이 필요합니다. 그 아이템이 뭐냐? 좀 개어이겨 얻기만 하지만. 당연히 보면 알겠지만, 예, 어될 아이템이 니다 근데 right. 가져가려면막습니다 oh, yeah. no What, of course I could be lying, but the question is. Do you feel lucky? Lately? No. We got it all right here. Sure, sure. Take it first man. Just don't go out of range. official c o r a o h 가 이런 거쓰 진짜? 어, great, you killed the battery. 이템아이템은 건전지 그리고 이 토끼. 이 토끼를 어떻게 하냐면요, 당연히 주는 중 돈이 없습니다. 돈 없으면 어떻게 하냐, 그냥 훔쳐야 딱 이때 훔쳐야 됩니다 뒤돌아볼 때다행히 주인공은 돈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다 훔쳐야 돼요 it. t t h a t s t t h a 게임 a 이 토끼를 어디에 가지고 가냐? 토끼 단장가 어디 가지고 가냐? 다니니 하고, 아이씨. 여기가 아니고, 그냥 바이크 탄 다음에 아까 갈려고 했던데 갑시다. 여기서 갈수 있는 4군데인데 네 아까 전문은 갈 필요가 없어요 지금 주로 갈때는 이 벌차스의 번거지하고 아까 경기장 저 가게 거기 두 군데만 왔다갔다 하던데 이해가 안되는 부분이 그냥 토끼 안에 있는 전지를 빼면 되는데 굳이 이걸 터트려가지고 부술 필요가 있나 다행히 지대밭에다가 토끼 단장가 보내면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과는 뻔뻔자죠. 하 토끼 미안해. <laughs> 여기, 여기 강전지를 배터리를 없습니다. 이 부분도 다히 모르면 개고생하는 거 아니죠? 힌트 없어요. 진짜 힌트 하나도 안 줘요. 이 부분 진짜. 아까 얻었던 건전지를 여기다 넣어주고요. 새로 바꿨으니까 잘 되겠죠? 어디였으냐면 차를 아주 멀리 보내버려야 됩니다. 이 주인공은 언제 하는 말이면 돈이 없기 때문에 돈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주인공, 가게 주인을 멀리 떨어뜨린 다음에 안에 있는 모든 뭐 아이템을 하나 훔쳐야 돼요. 아예 박스 채 훔칩니다, 그냥. 토끼를. 어때요? 전직이 폭주족이 아니라 도둑놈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폭주족이 아니에요. 내가 보기에는 친구는 도둑놈이야. 도둑놈. 아, 이풀스로트는 너무 어려워, 진짜. 당연히 아까 얻었던 아이템 중에 이이 이 박스를 여기다 집어 던지면 토끼가 떼거리 나오거든요 한 마리 빼 놓으면 다 집어야 돼요 사이즈 뿌실 때마다 가면 돼요. 갈수 있을 때까지 다간다 계속 하면서 앞으로 전진하면 이 지역을 지낼 수있는 지뢰지역 지뢰밭 힘들어진시죠이랜리어머리를 <laughs> 만났습니다. 여자들이 더 무섭다고 <laughs> 지치참이야면지처참는지 <차탄이야, 왠지> <laughs> okay. <왠지> 처참이거든요. <laughs> 사지를 분리시키는 아주 무시무시한 머리인데 그걸 오토바이로 하네. 여기서 대화를 잘해가지고 머리를 설득시켜야 돼. 그리고 그 설득할 수 있는 내용은 이미 그... 왜냐? 말콤이지 말콤. 말콤 씨한테 들었죠 말콤 바라보자. Right. Let me go or else... or else what? I'll call your names. <laughs> like what? Diaper Dynamo. How? Where'd you hear that name? Your father. He told me just before he died. You bludgeoned my father and then talked about old times? I didn't kill him. Ripberger did a photographer took pictures but her camera was stolen by the same thug that came after you i, I still have that role well develop it would you while i still fit in my clothes okay you stay here hey mm. <laughs> 사진 보고 이제서 이해. 해이 <laughs> 다음에는 자차 <차음차 목소리> 그 경주하는 거. 경주는 아니고 무슨 싸움 같은 건데. 배틀 같은 건데. 그러니까 카 배틀 같은 건데. 아, 이 부분은 진짜. <laughs> 어, 나중에 문이의견이라고의견이라고 <laughs> 보시면 you m 이 i t b u He made a statement to the press that there'd be no meeting until the murderers were brought to justice. So, no shareholders meeting until we're both dead? Hmm, that could be arranged.